탑 쓰리를 알려주세요. 내 친구가 이 앱에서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지난번 소개팅 앱 영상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아서 감사드리고 또 일부 매체에서도 연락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린 단편적인 내 텍스트가 혹시나 곡해에서 비춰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싶어서 오해 없이 내가 앱을 추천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댓글로 소개팅 앱 추천을 드렸을 어, 그 제가 가진 데이터의 기준은 이천십구 년 봄까지예요. 그때도 너무 많은 소개팅 앱을 또 알고 있었고 그 상간에 벌써 한 일 년이 지났잖아요. 트렌드가 바뀔 수도 있고 새로운 앱들이 등장할 수도 있잖아요. 정말 많은 어플을, 소개팅 앱을 최근에 깔아서 확인을 해봤어요. 어떤 걸 추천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기왕이면 어차피 주관적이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조금 더 나은 정보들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십 대 극극극 후반부터 시작해서 삼십 대 분들이 쓰기 적당한 어플이 저는 아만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소개팅 앱의 특성상 가장 비춰지는 것들, 외모라던가 스펙, 이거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대화를 하기 전까지는 이 사람이 어떤 매력을 가졌는지 어떤 사람인지는 알질 못해. 그러면 내가 볼 수 있는 건 이렇게 뜨는 리스트들의 얼굴과 스펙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아주 나쁘지 않아요. 평균에서 평균을 살짝 밑도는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혹시라도 어, 메리 너는 여자니까 남자 리스트들밖에 못 보잖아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소개팅 앱은 대개 하나를 보면 열을 알아요. 정말이야. 특히나 알바가 다소 적은 남자분들의 리스트를 보면 어, 얼굴이 평균에서 평균을 살짝 밑돈다. 여기 전체적인 느낌이. 그러면 여자분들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끼리끼리란 말이 소개팅 앱에 정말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외모가 전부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입장은 아니고 일단 볼 수 있는 게 외모와 스펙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가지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저는 외모도 정말 별거 없고 스펙도 드-, 막 대놓고 자랑할 만한 스펙도 없거든요. 정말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그런 외모적인 외모 지상주의다 뭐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기준에 맞춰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대화를 예전에도 한번 해본 적 있고 지금도 이제 쓰면서 대화를 잠시 해봤었는데 일단은 내가 솔로고 누군가를 만나면 좋은 일이니까. 겸사겸사해서 써본 결과로 조금 진중하게 생각을 하신다 그래야 되나? 만남을 좀 더 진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비교적 많다고 느껴졌어요, 아만다가. 나는 이제 나이가 좀 있고 상대의 직업을 좀 기준 삼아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카이피플을 좀 많이 써요. 실제로 내 주변 지인들 중에 직업군이라던가 수의사 하시는 분들은 스카이피플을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어, 그렇다는 얘기지 이게 진리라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런 소개팅 앱에 있는 스펙들 있잖아요. 직업 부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이게 전부다, 이게 진짜다 이렇게 믿는 사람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정말 포괄적으로 덮기도 하고 여기에 붙이면 이거고 저기에 붙이면 저거인 직업들이 되게 많거든요. 분류 기준이. 어느 소개팅 앱에서도 재직증명서를 요구하진 않잖아요. 이게 진실됐다 이렇게 백 퍼센트까지는 어, 믿지 않는 게 좋으시지 않을까. 어느 정도 감안은 하고 보셨으면 해요. 물론 제가 소개드린 것 말고 뭐 개인적으로는 정오의 데이트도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다고 느꼈었어요. 여기 있는 회원들 분들과 대화를 해봤을 때, 해봤을 때도 뭐 그렇게 나쁘거나 그러신 분들이 없었고 다 매너 좋고 다 괜찮으신 분들이었거든요. 남자분들이 이만큼 괜찮으시면 보통 여자분들도 같이 매너가 좋다고 봐야 돼요. 그냥 아까도 말했듯이 정말로 하나를 보면 열을 나는 게 소개팅 앱이기 때문에 또 여러 번의 기회를 좀 더 가볍게 만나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너랑 나랑 앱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가볍다는 얘기는 아닌데 조금 유, 유하고 유하고 유하게 흘러가. 거기다가 이십 대 후반에 내 친구가 이 앱에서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모두 결혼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닌 거 알죠? 우연히 잘 된 케이스 중에 이 앱을 사용해서 어, 잘 된 케이스가 내 주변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통 남자분들이 소개팅 앱에 내가 이만큼 돈을 들였는데 한 번도 성사되지 않았어요 막 이런 토로를 하시는데 이런 생리에 대해서는 알고 계실 거예요. 어떤 소개팅 앱을 쓰든 남자분들이 지갑을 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서로가 좋아서 호감을 표시한다고 해도 결국 대화창을 열기 위해서 포인트 결제를 하는 건 대부분 남자 회원들이거든요. 그래서 현질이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 그렇게 생리가 흘러가기 때문에 정말로 당신이 악질 소개팅 앱에 걸렸을 가능성도 있고 누군가한테서 당신이 매력적으로 어필되지 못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예전에 소개팅 앱을 써봤을 때도 그렇고 지금 최근에 소개팅 앱을 정말 여러 개를 썼을 때도 같은 문제를 느꼈던 거지만 호감형으로 비춰지는 남자의 프로필이라던가 짤막한 자기소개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정말 외모가 다가 아니다 하더라도. 근데 사진을 정말로 잘못된 방향으로 찍으시는 분들도 너무나도 많고, 이런 건 누군가한테서 장점이겠지만 적어도 대면하지 않은 여자들한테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 분들의 프로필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이게 고질병처럼 계속 남아있는 것 같아. 남녀의 차이가 있기 때문인지 이 간혹 어떤 분들은 여자 회원들한테 어필하지 못하는 그런 매력들을 어필이 된다고 생각하고 자꾸 밀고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영상을 보면 아시다시피 영상이 길면 여러분들이 안 보실까봐 말을 되게 빨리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넣으면 영상이 더 길어질 거고 여러분들은 보지 않을 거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필요하신 이런 도움이라던가 나의 조언이라던가 혹여나 그럴 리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기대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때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는 소개팅 앱은 두 개를 넘지 마세요. 최대 두 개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거를 써보고 나서 느낀 건데 세 개 이상이 넘어가면, 예전에도 그랬지만 세 개 이상이 보통 넘어가면 겹치는 회원들이 나와요. 이 회원들도 절대 하나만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당신이 막 여러 앱을 써서 거기에 다 돈을 들이는 것보다 차라리 한두 개를 사용하면서 어차피 드려야 될 현질이라면 안 드리는 게 가장 좋고 적게 드리는 게 제일 좋지만 어차피 드려야 할 현질이라면 네 개로 드리는 것보다 한두 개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이것도 써보고 이것도 써보고 여기서 됨질하고 저기서 됨질하고 막 이럴 수 있는, 아, 머리가 왜 자꾸 들어가냐. 여러분들의 지갑을 내가 조금이라도 걱정하는 마음.